안녕하세요. 한국돼지수의사회 회장을 맡고 있는 다비육종 발라드동물병원 원장수의사 고상억입니다. 농장 차단 방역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직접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질병으로부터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단 방역의 여러 요소 중에 돼지 농장에 출입하는 사람과 차량을 통한 질병 유입을 통제하기 위해 우리가 꼭 알고 실천해야 할 방역 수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출입 시 방역 절차입니다. 농장 방문자는 농장 관계자와 사전에 농장 방문에 대한 일정을 협의하도록 합니다. 농장 방문이 허락되면 방문자가 타고 온 차량은 농장 외부 지정된 장소에 주차하고 대인 소독실을 통과하여 농장으로 진입합니다. 대인 소독실 또는 농장 입구에는 농장 출입 절차에 관한 방역 안내문을 부착하여 출입하는 사람들이 방역 절차를 준수하도록 안내합니다. 또한 농장을 방문하는 모든 사람은 출입 기록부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출입 기록부에는 출입하는 사람의 인적사항, 방문 목적, 방문 시간 등을 모두 기록하도록 합니다. 대인 소독기를 통과한 후 농장 내부로 진입하기 위해 샤워를 하도록 합니다. 샤워를 마친 후에는 작업복 또는 방역복과 장화를 착용합니다. 일회용 방역복 또는 농장에서 제공하는 세탁되어 있는 작업복을 착용하고 장화는 신기 전에 깨끗하게 세척되고 소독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샤워를 마친 후에는 안경과 같은 필수 개인 용품만 휴대해야 하며 그 외에 축사 내부로 기구나 장비를 들여올 때에는 반드시 물품 소독실을 통과하여 소독해야 합니다. 농장에서 업무를 마치고 농장 밖으로 나올 때에는 착용했던 방역복 또는 작업복을 지정된 장소에 벗어두고 일회용 작업복은 폐기 또는 소각하도록 합니다. 농장으로 나오는 방법은 들어오는 역순으로서 샤워 후 입고 왔던 옷으로 갈아입고 농장을 떠나도록 합니다. 만약 농장 방문 시 가축과 직접 접촉한 기자재를 가지고 나올 경우에는 소독약을 이용해 기구, 장비를 충분히 소독해야 합니다. 축산 차량이 진입하는 경우 방역 절차입니다. 농장을 방문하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차량 운전자는 농장과 사전에 연락하여 방문 일정을 협의토록 합니다. 농장에서는 차량이 농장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외부 울타리와 방역실을 설치하여 방역관리를 하여야 합니다. 불가피하게 농장 안으로 차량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차량 동선과 돼지 사육시설을 분리하기 위해 내부 울타리를 설치해야 합니다. 농장 내부로 차량이 진입하는 경우 차량 기사는 차량을 소독시설에 진입시킨 뒤 하차하여 방문 일시 및 목적 등을 농장 방문 기록부에 작성 기입하도록 합니다. 차량 소독기를 작동시켜 소독약이 차량 전체에 흠뻑 젖도록 충분한 시간 동안 분사토록 합니다. 운전자는 차량이 소독되어지는 시간 동안 방역복과 장화를 착용토록 합니다. 차량 소독조가 작동 불능 시에는 수동 조작 가능한 고압 분무기를 사용하여 소독약이 닿기 어려운 차량 하부와 바퀴 안쪽 부분을 중점적으로 소독토록 합니다. 차량에 대한 소독약의 분무가 끝나면 바로 차량을 출발시키지 말고 소독약이 충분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최소 십오 분간 기다린 후 차량을 출발시킵니다. 차량의 외부 소독이 완료되어지면 운전석 공간에 대한 소독을 실시합니다. 차량 운전자는 반드시 지정된 장소에서만 머물러야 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돈사 안으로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돼지 농장을 출입하는 사람과 차량에 대한 방역 절차를 알아보았습니다. 농장으로 들어오는 출입자와 차량에 대한 방역 절차는 번거로운 일이지만 돼지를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필수 사항입니다. 끝으로 방역은 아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직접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